잠깐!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이 마케터를 더 알고 싶다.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AMPM global 유예원 마케터입니다. 제가 수많은 교육 영상에서 메타 혹은 다른 매체에 대한 기본적인 기초교육, 그리고 세팅 방법, 그리고 어떻게 운영해야 좋을지 이런 운영 방안들을 위주로 다뤘었잖아요. 오늘은 평소에 좀 보여드렸던 교육 영상 외에 제가 어떠한 브랜드를 대행을 맡게 되면 어떻게 마케팅 플랜을 짜는지 같이 공유해보면 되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마케팅 플랜을 통해 전환 프로세스 구축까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전반적으로 프로세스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사실 끝까지 안 보시면 굉장히 많이 후회하실 수도 있고 또 끝까지 또 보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꼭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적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선 순서로는 총 4가지 순서대로 저는 진행을 하는데, 첫 번째는 자사랑 경쟁사 분석을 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매체 테스트를 진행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선택과 집중, 네 번째는 데이터 분석, 이렇게 4개 순서로 진행을 합니다. 이 내용에 대한 상세한 부분은 다음 차례에서 계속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자사 및 경쟁사 분석을 통해 방향성을 결정하는 건데요. 사실 첫 번째로는 대부분 저희가 마케팅을 하면 4P, 4C 이런 다양한 개념들이 있잖아요. 물론 저도 마케팅을 전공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거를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당연히 갖춰지면 좋겠지만 사실 저는 빠르게 전환을 이끌어낼 수 있고 누구든 적용 가능한 진짜 진짜 쉬운 기초적인 부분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사 분석 당연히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이미 자사에 대해서는 충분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뭔가 경쟁사에 대한 내용을 알아야 내 것도 제대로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하는 것은 경쟁사 분석입니다. 근데 경쟁사 분석을 할 때 파워링크 예를 들어서 동일한 키워드를 사용하고 있는 다른 업체들을 분석해보는 것도 좋겠지만 제가 주로 진행하는 경쟁사 분석 방법은 우선 경쟁사를 어디로 두고 있느냐입니다. 물론 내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업종의 가장 큰 대형 브랜드, 가장 유명한 브랜드를 따라하는 것도 당연히 좋겠죠. 근데 그런 브랜드들은 정말 오랜 기간 그 자리를 지켜왔고 계속해서 마케팅을 진행했기 때문에 지금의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랑 시작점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그 브랜드들만큼 돈을 쓸 거고 그 브랜드들만큼 키워낼 게 아니라면 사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조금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벤치마킹할 브랜드를 검색합니다. 그 말은 즉슨 브랜드는 각자의 성격이나 그런 가치관이나 아니면 브랜드의 컬러가 다 있어요. 그래서 우리 브랜드랑 비슷한 느낌, 우리 브랜드와 비슷한 성격을 가진 그런 브랜드를 찾아서 벤치마킹을 하는 겁니다. 그거를 플러스로 또 이제 업종 대표 브랜드의 마케팅을 분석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해당 업종이 요즘 어떠한 매체를 주로 사용하고 어떠한 추세고 어떠한 내용으로 이슈가 있었으며 다들 어떠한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주로 어떤 시즌에 잘 팔리며 다른 회사들은 어떤 프로모션을 기획하고 있고 또 어떤 내용을 위주로 소구를 가지고 가고 있고 같은 동일 상품군 내 가격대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으며 또 객단가 구성뿐만 아니라 어떻게 세트 같은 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런 다양한 모든 부분, 우리가 보여질 수 있는 모든 부분을 비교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이 모든 경쟁사 분석이 되었다면 당연히 우리 자사가 더 잘하는 것도 있고 못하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잘하고 있는 거는 당연히 계속 가지고 가시는 게 좋겠지만 분명 잘 되는 곳보다 부족한 곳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부분을 사실 객관적으로 봐줄 수 있는 사람도 당연히 필요하고 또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아닌데? 우리 브랜드 괜찮은데? 우리 상품 진짜 괜찮은데? 사람들이 잘 아직 몰라서 구매를 안 하는 거 아닐까? 당연히 맞을 수 있는데 사실 잘 되는 곳에는 다 그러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받아들이고 개선해 나갈 그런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그렇게 개선을 하고 또 그렇게 개선만 해서 끝이 아니라 그러면 다른 데보다 어떤 걸 더 잘할 건데, 어떤 게 더 좋은데가 중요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소비자들은 요즘 많이 똑똑해져서 사실 예전처럼 한번 뜬다고 해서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하고 바로 구매하잖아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과장 광고 같은 게 예전에는 굉장히 심했었잖아요. 특히 톤업 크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바르면 바로 하얘지고 치약 같은 경우에도 양치하면 바로 한 달 안에 스케일링 한 것처럼 혹은 어떤 치료 목적의 시술을 받은 것처럼, 미용 목적의 시술을 받은 것처럼 이제 치아가 굉장히 하얘진다던가 이런 느낌으로 이제 많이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는 잘 팔렸죠. 근데 다들 그런 광고에 대한 거부감이 굉장히 많이 늘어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또 댓글로 아, 이거 딱 봐도 구라 아니냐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안 좋은 악플들이 달리면서 오히려 브랜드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해당 매체나 아니면 해당 업종 이런 데 마케팅 트렌드를 분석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어떤 점을 차별화로 녹여내서 그 부분을 또 광고 소재에 녹여내고 우리 상세 페이지에 녹여낼 수 있는지 이런 다양한 방면에서의 고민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생각을 하셨을 때 하기 4가지의 체크리스트를 꼭 체크해 보셨으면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동종업계 광고 소재를 보일 때마다 캡처하는 거입니다. 물론 사실은 정말 동일한 업종의 광고가 나랑 똑같은 매체만 진행을 하면 좋겠지만 생각 외로 우리가 운영할 수 있는 광고 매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내가 사용해본 매체보다 사용해보지 못한 새로 접하는 매체가 훨씬 훨씬 많아요. 예를 들어서 네이버, 카카오, 구글, 메타 이 정도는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뭐 버즈빌, 당근, 오늘의 집 등등뿐만 아니라 네트워크 DA의 아이커버 지면 이런 정말 정말 다양한 광고 상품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다 사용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 브랜드는 이 소재를 쓰면 잘 될 거다 라고 무조건 나의 주관적인 판단하에 광고를 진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보일 때마다 어떤 매체든 어떤 지면이든 보일 때마다 다 캡처하세요. 캡처하시고 내가 다음에 광고 소재를 만들 때 똑같이 만들어라 라는 뜻이 아니라 이 브랜드는 이러한 소구점을 잡아서 이러한 컨셉을 잡아서 광고 소재를 진행했구나. 나 같아도 진짜 사고 싶겠는데? 하는 것들을 select해서 아이디어를 얻은 다음에 나만의 광고 소재, 우리 브랜드의 컬러에 맞는, 우리 브랜드의 컨셉에 맞는 소재를 제작한 다음에 A/B 테스트를 진행해 보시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는 브랜드를 의인화하여 성격이나 스타일 같은 거를 만들고 그거를 끝까지 계속 지켜내고 일관성을 지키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대표적으로 브랜드 소개 영상 두 가지를 촬영했던 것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을 브랜드 컨셉 같은 거를 잘 지켰던 브랜드가 젠틀몬스터랑 카오스가 있어요. 젠틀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특이하고 뭔가 생소했지만 지금은 굉장히 우리한테 친숙한 브랜드고 또 한 명쯤은 꼭 가지고 있는 선글라스 이런 친숙한 느낌을 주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쇼룸이라든지 아니면 인터넷 같은 곳에서 보여지는 이미지들은 굉장히 특이하고 뭔가 전시 같은 느낌도 주면서 되게 색다른 그런 느낌을 우리한테 선사하는데요. 그 김한국 대표님께서 친숙함의 놀라움을 말씀하셨듯이 계속해서 보여주고 우리 이제 브랜드를 의인화해서 그 사람들한테 더 친숙하게 다가가게끔 노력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또 사람들이 카오스도 처음에는 막 해골 바가지처럼 생겨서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계속해서 친숙하게 다가갔고 다양한 모습들을 선사했을 때 고객들이 이 캐릭터 정말 매력 있는 것 같다 하면서 지금은 이제 뭐 GD라든지 아니면 BTS라든지 정말 많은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그 피규어에 투자하고 또 가지고 싶어 하고 전시도 놀러 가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좀 브랜드가 커지고 있어요. 최근에 유니클로랑 콜라보도 해서 다양한 의류도 또 이제 한국에 들어오긴 했는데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사실 처음에는 사람들이 이상하다라고 했을지언정 절대 그 브랜드의 컬러를 바꾸지 않고 어떻게 하면 우리 브랜드가 좀 소비자에게 더 친숙하게 다가갈까를 고민했기 때문에 지금의 그 브랜드 컨셉을 유지할 수 있고 플러스 이제 구매 전환까지 굉장히 많은 큰 볼륨으로 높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상세 페이지인데 사실 상세 페이지를 제작하는 게 굉장히 돈이 아깝고 사실 필요한 내용만 적혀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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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근데 대표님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세 페이지에서 정말 아무것도 없고 그런 것들보다는 사실 더 예쁘게 꾸며져 있고 사용 전후 GIF도 들어가 있고 동영상도 들어가 있고 생산 과정도 어떻게 공정하게 이루어졌는지 다 보여주고 사람들이 정말 좋은 후기 남겨준 거 또 select해가지고 실제 사용 후기인 거 또 보여주고 또 사용했을 때 어떤 다른 방법까지, 그러니까 제품을 사용했을 때 어떻게 또 이 주된 목적이 아니라 다른 목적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뭐 침대에 까는 토퍼지만 굉장히 뭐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컴팩트하고 가볍고 따뜻해서 차박할 때도 쓸 수 있고 캠핑 갈 때도 가져갈 수 있고 이렇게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다양한 부분들을 굉장히 스토리텔링을 자연스럽게 해서 상세 페이지에 녹여내면 그 전과 후가 구매 전환액이 정말 정말 큽니다. 이거는 제가 사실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도 충분히 입증된 근거이고요. 광고 데이터가 아무리 좋아도 상세 페이지가 좋지 않으면 사실 광고는 그 브랜드의 고객을 데려다만 주는 거지 구매를 일으키는 것은 결국에는 상세 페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고객들에게 다가가고 싶은 이미지, 우리 얼굴이기 때문에 그런 컨셉들을 잘 생각을 하셔서 예쁘게 꾸미셔서 진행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는 비슷한 성격의 브랜드들과의 차이점 만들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번하고 3번을 믹스를 한 건데요. 나랑 비슷한 브랜드 컨셉을 가지고 있는 것을 벤치마킹 하되 플러스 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나아야 우리가 그 브랜드들의 고객도 우리 브랜드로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꼭 같이 체크하면서 먼저 경쟁사와 자사를 분석하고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방향성을 확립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업체에 맞는 광고 매체를 선정하셔야 하는데요. 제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 봤어요. 동일 매체를 집행해 보신 분, 그리고 안 해보신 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눴는데 이 이유는 사실 효율이 안 나오면 매체 탓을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내가 제대로 광고를 테스트를 안 해본 건데, 아, 페이스북 효율 좋다더니 안 좋더라. GIF, GFA 돈 잘 번다더니 돈만 광고비만 나가고 지출되고 성과 하나도 없더라. 이러시는 분 정말 많았고, 그래서 그런 분들께 제가 말씀드리는 게 동일 매체 집행 경험이 있다라고 하시면 첫 번째로 왜 잘 안 됐는지 실패했는지 문제점을 파악을 하시고요. 이전에 집행했던 당시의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CTR은 높았는데 CVR은 굉장히 낮았다. 아니면 ROI는 좋았는데 CTR이 좀 아쉬웠고 CPC가 높았다. 이런 다양한 데이터들을 분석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에 대한 방향성을 결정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 매체를 또다시 도전할 것인가를 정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실패를 하면 똑같은 매체에 도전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시고 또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세요. 처음에 이 매체에 1,000만 원을 태웠는데 효율이 안 좋아서 100만 원부터 다시 시작해보겠다라고 하시면 당연히 그때보다 10분의 1 효율만 보겠다는 거는 전제적으로 깔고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사실 많이 노출시킬수록 사람들이 많이 유입될 가능성도 커지고 전환도 많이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근데 그때보다 노출량은 훨씬 훨씬 많이 줄였는데 전환율은 똑같이 혹은 더 잘 되길 바란다? 사실 그렇게 할 거였으면 진짜 누구든 다 사업했을 것 같아요. 저 같아도 사업하고 사실 대행사 직원 안 했죠. 제 사업했죠. 근데 그게 아니니까 아무래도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진행하고 어떤 매체를 선정해서 할 것인지, 이 매체를 계속 가져갈 건지, 아니면 차라리 내가 이 매체에서 실패했다 보니까 조금 아직까지는 두렵다 하시면 기본적인 매체부터 좀 효율을 잡고 매체를 점점 확장해 나가는 방식으로 진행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렇게 다시 만약에 도전을 했다면 혹은 다른 매체로 방향을 틀었다면 매일 혹은 그것도 안 되면 2, 3일에 한 번씩은 무조건 모니터링을 해주세요. 예를 들어서 배너 광고 같은 경우, 특히 메타나 구글처럼 AI에 의해 돌아가는 광고 같은 경우에는 광고비가 모두 소진이 됐을 때 중간에 끊기게 되면 그 AI가 정확한 최적화를 이루어가고 있는 과정에서 중간에 뚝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배너 광고뿐만 아니라 파워링크 혹은 쇼핑 검색 광고도 평소에 계속 노출되고 있다가 딱 꺼졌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때 데이터를 파악할 수 없고 그때 또 얼마나 유입될 수 있고 전환될 수 있는 고객들을 놓쳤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절대 끊기지 않게 꼭 체크를 해주시고 이전과 같은 실수를 절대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1번에서 파악했던 문제점들을 충분히 개선한 다음에 광고를 집행하십시오. 그리고 다음으로 동일 매체 집행 경험이 없다. 나는 스타트업이다. 혹은 새로운 매체를 진행하는 거다. 그래서 잘 모른다 라고 하신다면 첫 번째로는 광고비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세요. 대부분 처음 진행한다고 하시면 사실 첫 달에 100만 원에서 300만 원, 첫 달에 100만 원에서 300만 원이 가장 흔한 광고비 선정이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100만 원 태울 거다 하실 거면 차라리 그냥 광고 진행하지 마시고 상세 페이지 더 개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충분히 테스트를 거치기 위한 최소한의 금액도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광고를 뿌린다고 해서 사실 효율이 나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빠르게 또 모수가 쌓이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차라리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3개월 사용하실 거면 차라리 그 돈 아끼셨다가 세 번째 달에 300만 원을 태우면서 다음 달에는 더 매출 볼륨도 키우고 광고비도 증액해서 광고를 진행할 수 있게끔 준비되신 분들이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마케터 선정인데 어떤 마케터와 일하느냐에 따라서 광고 효율 결정? 네, 됩니다. 왜냐하면 같은 매체를 진행을 하더라도 해당 마케터가 이 매체에 대한 지식이 충분히 있는지, 그리고 이 매체에 대한 충분히 집행 경험이 있는지, 그리고 혹시나 효율이 안 나왔을 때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진 마케터인지를 꼭 잘 알아보고 선정을 하셔야 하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매체 선정인데요. 효율이 안 나왔을 때 매체 탓 하지 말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것처럼 만약에 정말 좋은 마케터를 만났는데 그 마케터가 아, 저 이 매체 자신 있고 이 업종 자신 있습니다. 근데 이 업종, 이 매체 무조건 하셔야 돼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저 같으면 한번 맡겨볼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이제 그 매체에 한번 대였다던가 아니면 다른 대행사에서 한번 대였다던가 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 다시 재도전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시더라고요. 당연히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 돈이 조금이라도 아껴야 되고 또 내 밥벌이인 거 다 저도 알고 있는데 사실 그렇다고 해서 똑같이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다고 해서 절대 그 상황이 괜찮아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빠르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마이너스 본 금액에 대해서 다시 플러스를 할 수 있을까? 그 복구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실 수 있는 마케터를 찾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또 저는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정말 저랑 지금 진행하고 있는 업체들의 한 8, 90% 이상이 처음에 광고비 300만 원에서 500만 원 진행하시다가 지금은 4천만 원, 5천만 원씩 광고를 진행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제가 그만큼 컨설팅 해드렸고 그만큼 볼륨 키워나갔고 또 대표님들도 제가 하자고 제안 드렸던 매체들 그리고 방안들 다 수용해서 진행해 주셨기 때문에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스갯소리지만 이제 광고주분들께 조금 고집은 꺾어주세요 하는 게 사실 저는 마케팅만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전문적으로 많이 집행해 본 사람들을 믿고 맡겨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크더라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광고비 누수를 최소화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같은 키워드로 광고를 하더라도 우리가 품질지수가 좋으면 광고비의 거의 40%까지 절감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품질지수 관리를 하는 거 당연히 중요하고요. 품질지수 낮아도 나는 상관없다가 아니라 그렇게 품질지수를 관리를 하셔야 조금 더 적은 비용으로 효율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이제 배너 광고도 우리가 다양한 소재를 만들어서 테스트 해보자고 말씀드리는 게 소재 제작 비용 당연히 아깝고 그런 거 저도 잘 알고 있는데 그렇게 많은 테스트를 거쳐야 우리 브랜드가 어떤 소재랑 잘 맞고 어떤 소재의 컨셉이 CPC를 가장 절감할 수 있고 유입은 가장 많이 늘릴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감안하고 맞춰가는 부분에서 꼭 생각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선택과 집중인데요. 이제는 선택이랑 집중을 해야 할 때예요. 첫 번째로는 매체 테스트를 진행하신 것을 바탕으로 성과를 분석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브랜드와 맞는 매체를 선택하셔야 돼요. 제가 아는 사장님은 저랑 똑같은 거 판매하시는데 GFA에서 ROAS 5000% 나와서 저는 GFA 해보려고요. 네, 그 브랜드니까 GFA가 5000% 나온 거예요. 우리 브랜드가 어떤 매체를 선택하고 어떠한 광고비 내에서 가장 효율을 낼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은 꼭 맞춤 컨설팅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해당 매체가 이제 몇 개 추려졌다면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셔야 돼요. 우리 업체 이제 메타랑 GFA 제일 잘 만든다.
메타랑 당근마켓 광고가 제일 잘 맞는다. 당근마켓 광고랑 오늘의 집 광고가 제일 잘 맞는다. 그러면 해당 매체에 공격적으로 광고비를 투입시키고 더 많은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그 매체에 대해서 완전히 효율을 잡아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한 이후에 우리가 광고비를 조금 더 증액해보고 싶다고 하시면 그때 이제 다른 매체로 매체 확장을 조금씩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데이터 성과 분석인데요. 첫 번째로는 전자상거래 데이터까지 볼 수 있는 스크립트를 설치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반 개발자들도 조금 설치하기 어려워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 크몬 같은 데 찾아보시면 전자상거래까지 설치해 주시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전자상거래 데이터까지 볼 수 있게끔 설치를 해주신 다음에 홈페이지 분석 솔루션도 같이 진행을 하시면서 어떻게 우리 홈페이지가 이 페이지에서 체류 시간이 정말 가장 길었고 이런 부분에서 스크롤을 내리다가 멈췄고 이런 부분에서 스크롤을 내리다가 이탈했고 이러한 퍼센트를 데이터를 파악하시면서 상세 페이지에서 잘못된 내용 혹은 로딩이 안 된다든지 홈페이지 용량이 작아서 로딩 시간이 길어서 이탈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파악하신 다음에 이 부분들을 모두 파악할 수 있는 또 구글 애널리틱스를 활용해서 우리가 어떤 부분이 조금 더 개선돼야 조금 더 이탈률을 줄일 수 있고 조금 더 전환율을 높일 수 있을지 고민해 보셔야 하고, 또 이러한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다양한 데이터들이 모이면 꼭 엑셀에 정리해서 pivot table, raw 데이터를 확인하시면서 전월 대비 얼마가 증감률이 있었고 전월 대비 이런 부분을 변경했는데 이러한 이러한 결과를 나왔다. 이런 것들을 꼭 정리하셔서 우리가 만약에 굉장히 성과가 저조했을 때 데이터 분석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저는 잘 됐을 때 데이터 분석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모두 정리하셔서 앞으로의 마케팅 방향성을 결정하시기에 꼭 이 네 가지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제가 마케팅 플랜을 짜는 방법, 제가 어떻게 대행을 맡으면서 진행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좀 대부분 스타트업 위주의 브랜드 혹은 온라인 광고가 처음인 브랜드를 위주로 담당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미 효율이 잡혀있는 곳들을 성과 개선하는 것도 굉장히 사례가 많았지만 저는 조금 더 스타트업 비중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런 마케팅 플랜이라든지 아니면 in-house 마케터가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마케팅을 진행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는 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부분을 같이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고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혹시나 혼자서 하기 굉장히 힘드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정확한 맞춤 컨설팅이 필요하다고 하시면 여기 하단에 보이시는 카카오톡 아이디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전화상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현직 마케터와 함께하는 마케팅 플랜 짜기를 진행해봤는데요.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하고 도움 되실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MPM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AMPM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1대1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MPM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AMPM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